그리고 디아벨로 디아벨 내린 거는 못 참겠어가지고 발동했는데 상대가 증식의 질을 찍었잖아요. 이거는 백 퍼센트 상대한테 무명자가 있다고 어, 확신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유나입니다. 자, 또 랭, 랭크 리플레이 가져왔는데요. 상대 이제 영수인데 뭐 전개하는 것도 빠르게 넘겨보겠습니다. 상대가 뭘 하고 싶었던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와서 갑자기 가이오페라를 꺼내가지고 음, 여기까지 했습니다. 발동에 여기서 왜 우라를 뺐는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코스트로 지금 쓰는 게 딱 좋다고 생각해서, 그리고 저거는 이제 함정카드 뭐 영수 연계나 이런 걸로, 근데 사실 그것도 회피도 말이 안 되긴 하네 생각해보니까. 아무튼 그래서 예, 두 장 올렸고요. 그리고 카드를 막 늘어났는데 알비온 이후에 벨리온 포획인 줄 알았는데 안 치더라고요. 빙고 올리고 발동에 무봉자를 여기서 왜 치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좀 무봉자 맞고 알비온으로 가고, 그리고 여기서는 얘가 야수족이라서 얘를 남겨놓고 이제 뭐 나균으로 나와가지고 격철용 올리던가 이런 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했어요. 뭐 이것저것 해보는데 이미 승부는 기울었죠. 그리고 갑자기 이수마수 이후에 티폰 올려가지고 예. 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또 상대 성공. 삼 세트 엔드. 여기서는 이제 알베르를 내리는 방법도 있는데, 여기 만약에 막히면은 개막으로 알베르를 내려도 되고, 안 막히면은 뭐 후행 가도 되고, 그죠? 안 막혔으니까 한번 떠보는 거죠. 쌤만 활동에 이제 막혔고요. 하필이면은 쌤만 있는 쪽에 얘가 나와가지고 최고로 못 먹은 게 아쉬웠어. 그리고 뒷면 살리면 돼가지고 이렇게 했고, 롤을 꺼내가지고 나오고, 여기서는 지명자 박으면 괜찮겠다 싶어서 달려봤습니다. 필드 꺼내놨던 낙윤이 이제 하드 캐리 했죠. 성공 잡았고요. 이후에 알비오 가져오고 포형 케어까지. 이제 일적과 지명자 중에 뭘 남기냐는 음, 잘 모르겠습니다. 상대 덱매수 봤을 때 천배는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디아벨로 디아벨 내린 거는 못 참겠어가지고 활동했는데 상대가 증식의 질을 찍었잖아요. 이거는 백 퍼센트 상대한테 무명자가 있다고 어, 확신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무명자를 케어하면서 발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발동에 무명자 안 쓰셨고, 특수한 효과에 이제 상대 또 특수하시고, 여기서 안 쓰더라고요. 네, 하지만 상대 필드에는 어둠 속성 몬스터가 있기 때문에 루벨리온 먹고 저 남은 패가 무명자일 거라고 저 확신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거죠. 상대 주고 받고 성공인데 상대 덱매수가 이제 두껍다 보니까 어, 좀 많이 긴장했습니다. 낙용이 이미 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또 필드 깔아놓는 거 해놓고, 사실 이건 두 장째 포형을 생각하면 사실 뭐 그렇게 엄청 좋은 플레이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이제 벨러 하나 이제 포형 하나 이렇게 가지고 했을 때, 그리고 형락이 있기 때문에 이제 단지를 깔았죠. 상대 스토피 발동에 이제 벨을 굳히고 단지를 하나 맞고 또 한 번 나와서 예. 이것도 성공. 가뜩이나 패 알베를 다 들고 있어가지고 개막을 치고 가면서 가는 것도 좋을 수도 있는데 이미 two hand가 되기 때문에 굳이 일부러 안 쳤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end phase에 개막을 쳐가지고 제 쿠엠을 내리는, 그래서 이제 혁원용으로 다른 걸 내릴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거는 굳이 낙인을 뭐 내릴 필요는 없었긴 했는데, 예.
일적으로 두 장을 보내고, 예, 발동에 감마를, 예, 이거는 조금 미스였나 싶기도 하네요. 아무튼 보내졌기 때문에, 예, 가져올 거 가져오고 상대가 일적을 왜 먼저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체인불가 가져주고 번개를 막아주고 파도로 내려보지만 뭐 막았으면 끝. 또 제 성공이죠. 파병에 이제 징제 없었고 가져가면은 나중에 할 수 있었고, 이번엔 일적 가져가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 했는데 이제 막혔죠. 이게 좀 아쉬웠죠. 예. 만약에 일적을, 어, 들고 있었, 일적을 보내고 그걸로 갔으면은 이제 쿠엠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그럼 또 후열이 안 남아서 후열, 후열과 전열의 견제 개수를 마련해 놓는 게 전 좋다 생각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채워왔습니다. 이게 발동에 이제 아쉽게 날라가고 하는 거에 꺼내놓고 필드 발동에 균열 한 번 더 뽑고 걸리고 살리려 하는데 이제 마그나무트 나와서 아쉽게 됐고요. 근데 이제 카이민이 없었나 봅니다. 그래서 성각이 나고 가져왔던 걸로 이제 마무리 하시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자원은 그냥 그만이죠. 그리고 그 뒤로는 이제 뭐가 있든, 예, 타점이 다 된 상황이어가지고 별로 큰 신경은 안 쓰이는 상황이긴 한데, 음, 여기서 그냥 왜 바로 안 때리는지 모르겠네요. 저도. 예, 이때 조금 패배에 조금 쩔어 있어가지고 불필요한 전개를 한 것 같습니다.
아, 그 맞아. 특소하고 막 활로 같은 거나 이런 거 나왔을 때 째려고 빙검을 소환했던 거였어. 예, 그래서 그랬던 거였어. 또 성공. 페어 나름 괜찮죠? 많이 괜찮죠? 낙용이 잡고 있다는 것부터. 예, 여기서 우라를 빼는 이유는 예, 잘 모르겠습니다. 드로우를 던진 이유도 모르겠습니다. 예, 낙인 잘 몰랐겠죠, 아마도. 비극을 그냥 묘지에 냅뒀으면은 굳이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됐었는데, 음, 이 부분은 조금 생각해볼 문제긴 하네요. 발동에 이제 깨려고 했는데 무명제를 썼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굳었지 뭐. 그래서 분명히 저번에 마스터 이였는데 왜 또 마스터 이에서 이렇게 많은 연승을 하고도 그랬냐고 물어보신다면은 그 저기 여기 남아있나? 안 남아있는데 그 마스터 사, 삼까지 강등당했다가 다시 지옥에서 올라왔습니다. 예. 퐁당퐁당 거치고 다시 올라왔어요. 음, 다음 영상은 승급전 영상이길 바라면서 예, 덱리 한번 찍고 갈게요. 똑같은 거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